안녕하세요. 캐슬앤 파밀리에시티를 사랑하는 남자 삼남매 아빠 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은 어제부터 시작된 캐슬앤 파밀리에시티 2단지 사전점검에 다녀왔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84A 타입의 정남향 바로 수영장이 있는 건물이죠. 네, 209동 502호에 다녀왔고요. 그 전세를 내놓거나 월세를 내놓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은 저렴한 가격에 상담 가능한 하늘부동산에 문의해 주시면 네, 말씀만 잘하시면 가격도 조절 가능합니다. 행사장 입구에 행사장에 들어오게 되면 접수를 하고 반납을 하고 반납처 다 있는데 체크리스트 이거를 받고 하기 전에 입주예정자 협의회 부스에 먼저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점검 키트 꼭 받으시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거기를 먼저 가지 않고 그 사전점검 끝난 후에 이베어 부스에 갔는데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먼저 이베어 부스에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가 봤고요. 입구에 지금 들어왔더니 우편함, 여기는 특이한 게 1층이 없더라고요. 네, 엘리베이터 타고 5층에 도착을 하니까 네, 501호, 502호 복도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큰 장점이겠죠. 네, 그리고 계단, 공용부 계단도 네, 마무리가 다 되어 있고요. 네, 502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큰 방, 큰 방에서도 지금 보이는 건 전등, 보일러 다 일괄 소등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콘센트 제가 핸드폰 충전기 가지고 와서 다 꽂아봤는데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아무것도 옵션은 없지만 가격 비싸지 않습니다. 앞으로 3월에 아마 3차가 분양이 되거나 4월에 분양이 된다고 하면 네, 2단지 가격은 더 상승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네, 충분한 가격 메리트 있습니다. 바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분양하고 나서 2단지 구입하시려고 하다 보면 절대 지금 현재 시세로는 구입하실 수 없으실 겁니다. 네, 사전 점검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중앙광장뷰 괜찮았죠. 지금 보이는 그 창문, 네, 그 위에서 내려오는 방충망이 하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창문을 열어놓고 보면 하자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지 창문이 바람에 의해서 닫혔을 때는 문제가 될 소지가 있어 보이네요. 네, 세대 분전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세대 통신단자, TV, 인터넷 랜선 모두 깔끔하게 각 방마다 그 단자가 아마 두 개씩 있는 다 있더라고요, 방마다. 그래서 선이 좀 많지만 네, 공사는 깔끔하게 잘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clears throat> 빨래 건조대 지금 내려오는 거 작동을 테스트 해봤고요. 네, 무리 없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거 확인하였습니다. 그 209동 502호는 정남향이고 중앙광장도 view가 좋고, 또 가장 큰 특징은 저기 북문을 통하면 2번 게이트를 통하면 바로 보름초등학교 길만 건너면 된다는 거. 네, 지금 스위치 올려주면 바로 네, 빨래 건조대 올라갈 겁니다. 네, 502호 가격 저렴하게 협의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세, 전세, 단기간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캐슬앤파밀리에 1차 입주 예정이신 분들 입주 시기가 맞지 않는다면 여기에 관련돼서 하늘부동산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앙광장 view 괜찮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이 바로 밑에는 또 수영장이 있어서 제가 가장 수영장 때문에 원래 캐파 2단지에 입주하고 싶었는데 좀 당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기도 하고요. 월패드 보이고 있고, 네, 주방, 네, 콘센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코드마다 다 꼽아 보느라고 너무 힘들었고요. 네, 전등도 다 LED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는 따라와 가지고 열심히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 중에 있습니다. 네, 주방 깔끔하고요. 제가 각 서랍장마다 다 열어서 확인했는데 큰 하자도 없고 잘 마무리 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들어갈 곳이고요. 지금 이제 들어가셔 보실 곳은 네, 세탁실. 세탁실이 조금 좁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건조기랑 위로 올리지 않는다고 하면 충분한 공간인 것 같고요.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실외기 쪽 창문을 한번 열어보면 네, 여기에도 전망은 괜찮습니다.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다 도시가스로 되어 있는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요. 예, 보이는 게 도시가스. 네, 창문을 통한 view도 괜찮습니다. 보일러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네, 주방 후드도 잘 되어 있고, 네, 서랍장 다 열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직 주방 TV는 사전점검 끝나고 설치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가끔 저기 지금 창호 관련돼서 조금 불만이시거나 뭐 하자가 많다고 하는데, 창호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사전점검 일정에 너무 빡빡해 가지고 2단지 같은 경우에는 다 못 봤다고 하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네, 옷장도 잘 되어 있고 화장대, 네, 창호 관련돼서는 지금 하자가 너무 많은데 그 창호가 그 입주 시기가 사전점검이 일정이 촉박해 가지고 네, 다 지금 균형이라든가 조절을 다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사전점검 끝나고 입주 전까지 창호 관련돼서는 다 마무리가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큰 방, 화장실, 네, 비데가 설치될 거기 때문에 아직 들어와 있지는 않고요. 사전점검이 끝나고 나면 비데가 설치가 될 겁니다. 네, 콘센트 다 있고요. 두 개 다 잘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네, 청소용 솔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네, 큰 방을 지나서 거실을 지나서, 네, 84A의 가장 큰 장점이 지금 방이 4개라는 거죠. 이 부분을 그냥 확장을 할 수 있느냐 아니냐, 팬트리로 하느냐 그런 차이가 있긴 한데 그냥 방으로 옵션 선택하지 않고 방으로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 많은 사람도 84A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방마다 view가 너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도 아침 제가 9시 반 10시 전에 갔는데 해도 너무 잘 들고 있고, 네, 조망권 괜찮습니다. 보시다시피 각 방마다 콘센트가 양쪽 벽에 하나씩 이렇게 있고요. 저쪽 창가 옆에 콘센트 있고 view 멋지죠? TV 단자도 있고요. 랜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콘센트 있고요. 지금 여기는 화장실, 공용 화장실인데, 네, 욕조랑 큰 문제 없이 다 잘 마무리 되어 있습니다. 청소용 솔, 네, 여기는 드라이기 놓는 콘센트. 네, 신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신발장은 다 아까 열어보지 못해서 지금 열어보는데 신발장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자 없이 잘 마무리되어 있고요. 신발장 넓은 공간이죠. 우산, 꽂이, 소화기 놓을 곳, 소화기도 입주 전에 다 마무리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창고 보시면 공간 충분합니다.
네, 이제 push-pull door 이것도 이배업에서 이뤄낸 성과죠. 좀 묵직하기는 하지만 괜찮습니다. 사전점검 가실 때 이제 건전지 빼놓고 그렇게 하시면 또 장점도 있고요. 저도 오뎅 사 먹으러, 오뎅 얻어먹으러 갔다가 건전지 잠깐 빼놓고 나갔다가 온 적이 있습니다. 신발장 다 닫아서 원상복구 해놓고, 네, 이렇게 209동 502호 사진 추가로 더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밸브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한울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공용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